갑자기 브이로그?
근데 찍어만 놓고 안 해.
<laughs> 근데 나도 그런다?
어, 이거 뭐야?
아, 야, 동영상으로 찍는 거야?
<laughs>
나 얼굴이 안 보여.
나도 나와.
아, 나도 놀러 가고 싶어.
나도. 근데 난 어제 이미 살짝 놀고 왔네.
날개가 돋고 있는 거야.
어제 나 어제 하루 종일 집에 있었는데.
나, 나 어제 너무 행복했어.
나 프리다 칼로.
오늘?
아니, 근데 오십 분 넘어서 포기할 써도 돼?
아니, 근데 어떻게, 어떻게 상관없을걸?
왜 글로 가?
그러니까 왜 일로 가?
운동장 아니야? 아닌가 몰라. 근데 악어 같은데 공룡이 아니라?
그럼 악어라고 해.
저는 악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 반이요.
이 반? 이 반 잠깐만. 이 반 어디야? 이 반은 여기로 나가서 어? 아니 여기 저쪽 끝에 열려 있어요?
테이 안녕.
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. 어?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. 어떡해?
아니 살짝 이렇게 이러고 해 그럼.
아니 이상하게
살짝 이렇게 하고 찍으면 안 돼?
어? 아니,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하면은.
안녕하세요.
인사하지 말라고. 그냥.
희진이 보여. 계속 찍어줘. 계속 연타로.
어머. 어머. <laughs> 야, 이게 진짜 귀엽다. 팔 펴은 게.
그러니까 귀여워.
개 귀여워.
맞아, 이거 모자 쓰면 진짜 귀여운데.
아, 근데 배경이. 날개 이러고 찍을까? 이러고 찍을까?
나도 모자 쓸까?
아니야, 여기. 포즈 어떻게 하지?
나 이러고 찍어야지.
이렇게 찍을까?
바로 닮았네. 안돼, 내 얼굴.
어, 뭐 어때? 어디 올릴 것도 아닌데. <laughs> 야, 저기서 보이는 게 진짜 개 하찮고 웃기다.
어, 나 진짜 학부모 같아.
그니까 선생님 같다니까?
어떻게 교생 나온 쌤 같아.
그니까 선생님 같아. 너 일로 와.
너 왜 안 나와?
영지야 잘 어울린다. 너 그때 살았던 것 같아.
나 퇴장.
<laughs> 이제 산 것 같아.
천구백사십 년대 삼십 년대 사람이에요.
삼, 사십 년대 사람이군요.
대한독립 만세! 이거 진짜로.
감독님 만세!
이거 할아버지 모자예요.
니 모자 아니고?
제 모자 아니에요.
좀 잘 어울린다.
그리고 제가 산 거예요. 알 없어요.
나도 써볼래.
네, 쓰세요.
어때?
괜찮은데요?
야, 너 뒤에.
파 얘는 없잖아. 너 보여줘봐.
너는 너 여기.
나 보여줘.
아니, 야, 너도 있어.
나 있어?
야, 너도 있어.
<laughs> 얘도 있어?
야, 너도, 야, 너 뒤돌아봐. 어, 넌 있다니까, 조이주.
아, 나 있다고?
난 없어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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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문, 이거, 이거, 이거 맞잖아.
아, 내 엉덩이.
야! 야, 나 내, 내 폰에 네 엉덩이가 들어가도 돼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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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사진 찍자, 이거 눌러. 나 모자 쓰고 찍자.
나는 씌워줘야 돼.
씌워줘?
응.
머리 어떻게 넣어줘?
그냥 아무렇게나 해봐. <laughs> 가자.
아, 악어 같아.
한 번 더 해. 아, 잘했어. 가자.
동영상이지.
응. 아. 사진도 찍어줄게. 칸초 먹고 싶어.
사.
나 지금 돈이 없어. Hi.
나 곁땀나. 나 곁땀나.
아, 안 궁금해. <laughs>
편지.
웬 편지? 아,
아, 저거 그거. 내 표정 찍혔지?
고마워. 너희 되게 잘 나온다. 카메라에 엄청 잘 나온다.
여름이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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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겨울이야. <laughs> 겨울이야. 정반대야, 우리.
어, 저승이었다? 아, 짱 귀엽네.
그치?
어. 완전 옷이 예뻐요. 공주님이야, 다. 나만 이렇게 동물 새끼?
아, 야, 나 이런 거 하고 싶었어. 동물장.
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?
귀여운데? 동물 잠옷이 제일 귀엽지.
많이 없는 것 같아.
어, 많이 없어.
왜 안 하지? 너무 유치한가?
잠옷이 그냥 많이 없는 것 같아.
아, 그러네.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. One 카드. 아, 마음대로 해, 마음대로.
조커가 두 개인가 세 개야.
초록색. 너무 너무 높은가?
아이씨.
One 카드. 어?
어.
나야? 내가 내기도 전에 이미 말할 준비를 하고 있으면 어떡해. One 카드. 끝.
민정이.
어, 나 꼴등 안 했다.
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.
맞아, 밥 먹어야 돼.
이따 또 하자.